주님이 재림하기 전에 일어나야 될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죠. 후서 2장 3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네, 두 가지 있죠. 배교하는 일이 있고 두 번째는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 진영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단은 저쪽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단을 구별하는 건 너무너무 쉬워요. 근데 배교라고 하는 것은 같은 진영에 있는 사람 속에서 변질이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는 교리적인 변질이고 또 하나는 삶의 변질이에요. 이 두 가지는 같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게 되면 삶이 꼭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굳게 지키게 되게 되면 일시적으로 잘못됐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근데 말씀이 변질이 되어지게 되면 그 사람의 삶은 절대로 바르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뭐 자기를 지킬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근데 한국 교회 안에 아니면 세계적으로 거대하게 이 배교로 흘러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자, 1517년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교황은 적그리스도고 우리는 이 거대한 이 잘못된 이 가톨릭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야 된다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면서 이 가톨릭을 정죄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500년이 지난 지금 개신교가 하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는 그동안 잘못되게 형제를 판단했다는 거죠. 카톨릭과 다시금 형제 관계가 되어야 된다. 이게 500년 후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카톨릭과 지금 같이 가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잘못했다는 거예요.
이단이라고 막 그랬는데 이제
예, 그게 불과 1, 20년 전에 하고 지금하고는 완전히 영적 판도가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단이라고
예, 지금 그런 소리 안 해요.
가톨릭 이단이라고
아, 그런 소리 안 하죠.
가톨릭 밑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지금 WCC에 가입하는 안 한 교단이 어디 있어요?
이 총신은 아직 안 했죠.
하고 고신하고만 아직
합동하고 고신하고는 아직 안 했죠. 다른 종은 전부 다 WCC하고 관계돼 있어요. 그나마 또 이 총신 같은 경우도 외국에서 공부하고 온 신학자들이 전부 다 무천년 입장에서 가르쳐요. 이제 머지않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판도들이 바뀌고 있다는 것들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단은 자기의 본색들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 제가 요즘에 하나 생각하는 게 뭐냐면 AI 있잖아요. AI. 인공지능, 또 이 빅데이터 같은 거요. 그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과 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었다. 그러면 이 AI나 이 빅데이터 같은 게 우리가 뭐 컴퓨터 보면 1바이트, 이게 1000개 모이면 킬로바이트가 되는 거죠. 킬로바이트가 1000개 모이면 뭐가 되는 거예요? 메가바이트,
메가, 기가,
기가, 또 그 다음에 또 올라가죠. 또 올라가죠. 이게 어디까지 이렇게 발전이 됐냐면 온 3000년의 인류의 역사의 흐름들을 뭐 2019년도 지금 현재 1시간이면 전부 다 입력이 된대요. 그리고 2000년이 되게 되면 10초 걸린답니다. 10초.
더 나오면 더 빨라집니다.
예. 그건 뭐냐면 하나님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진짜.
지식에 있어서 하나님같이 된다는 거예요.
지식이 하나님처럼 되게
예, 예. 그 말씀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진짜 하나님처럼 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그 알파고하고 이세돌하고 이 바둑 붙었잖아요. 그리고 이세돌이 한 판이라도 이겼잖아요. 근데 이 뭐 알파제로? 알파제로라는 게 있는데 이 알파고하고 붙어갖고 알파고가 게임이 안 된대, 이 알파제로한테는. 그러니까 세상이
막 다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잘 알아야 되겠죠. <laughs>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의 뜻에 벗어나지 말아야 돼요. 아까 교만이라는 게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랬잖아요. 이 불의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이 불의, 악, 이 에벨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어떤 인간의 욕망, 그리고 그 욕망에 의해서 형성된 어떤 삶의 방식, 이 모든 게 악이거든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들을 벗어나서 갖게 된 인간의 욕망이라든가 삶의 행동 양식이 악인데, 내가 그 악에 따라가지 않고 교만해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냐고요. 근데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더 말씀을 사랑하지만 사람들이 어때요? 말씀에 대해서.
없애는 걸로 이렇게 가는
제가 에덴 동산을 아까 얘기를 했는데 그냥 에덴 동산은 뭐 아담과 하와가 있었던 에덴 동산입니다. 이 정도 얘기해도 돼요.
야, 진짜 너무
근데 제가 왜 다 이렇게 뽑아가지고 말씀드리냐면 성경을 잘 보시라는 얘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
에스겔서
전혀 다르게 다른 용례로 쓰여진 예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그 규정해갖고 몰아가 버리면 우리가 미혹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말씀답게 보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물론 우리는 완전한 어떤 것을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흔적들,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바를 정확하게 얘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미혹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미혹이라는 게 뭐예요? 그 길에서 벗어나서 헤매는 게 미혹이에요.
벗어났어.
예, 말씀에서 벗어나서 헤매고 있는 게 미혹이에요. 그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사단이 우리를 미혹을 하겠어요. 지금 지식이라고 하는 게 그게 엄청난 속도로 이렇게 발전하잖아요. 그 마지막 때의 그 현상 가운데 하나가 그거잖아요. 우리 다니엘상은 뭘까요?
12장 4절 볼까요? 4절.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예, 지식이 더한다 그랬죠. 마지막 때가 되면 지식이 더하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왕래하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의 현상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요, 이 보좌를 높인다 그랬잖아요. 보좌를 높이리라. 제가 다음 주에 이 보좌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이 보좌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공부를 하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눈이 또 하나 생겨요. 이 보좌의 문제는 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그 눈을 갖게 되거든요. 굉장히 재미있는 성경 공부예요. 재미있는 성경 공부면서도 참 놀라운 영적인 시야를 제공하죠. 우리 로마서 1장 18절 한번 보죠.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예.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 여기 불의라 그랬잖아요. 불의. 이 앞에 있는 불의는 뭐냐면 진리를 대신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요한복음 8장 44절 우리 암송했죠?
네.
한번 같이 암송 한번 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예, 이 사단을 표현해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거짓의 아비다 그랬. 그러니까 진리를 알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예? 진리를 알지 못하고, 예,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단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진리 가운데 안 서 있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 안 서 있으면 어디에 서 있어요? 예, 거짓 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거짓의 아비예요. 근데 이 복음 가운데 분명히 서 있지, 진리 가운데 서 있지 못한 사람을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 보고 뭐라 그러냐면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러니까 거짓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거짓 가운데 있든지 진리 가운데 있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그러니까 불의로 진리를 막는 것에 대해서 물론 이 진리는 그 앞에 나오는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것 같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복음을 바로 진리죠. 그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이 복음의 진리, 이것을 막는 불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진리 가운데 서 있지 못한 것들이 온갖 것들을 가지고 이 진리를 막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로마 교회가 1장 8절 거기 보시죠.
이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예. 지금 이 로마 교회가 온 세상에 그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됐어요. 이 전파된다는 게 카탄겔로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카탄겔로. 그냥 표면적으로 전가된 거예요. 아, 로마 교회는 굉장히 믿음 생활을 잘한다 하면서 이 온 세상이 이렇게 다 증거가 됐어요. 표면적으로 증거가 됐어요. 뭐 그것 자체가 꼭 잘못된 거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예, 이렇게 그 표면적으로 증거가 됐어요. 근데 바울 사도는 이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10절 보세요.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아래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서 뭐 하기 원하냐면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다. 이 신령한 은사는 신령한 은사, 그냥 은사 얘기하는 거 보통 우리가 은사할 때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를 니네들한테 나누어 주어서 견고하게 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그렇게 될 때 어떤 것이 일어나게 되냐면 12절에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래서 이 온 세상의 믿음이 전파된, 이 카탄겔로로 전파된 이 로마 교회에게 바울 사도가 내가 니네들한테 찾아가서 하나님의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니네들을 견고하고 성장시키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야 피차 안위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은 교제가 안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표면적으로 증거된 것 가지고는 깊은 교제가 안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표면적인 교제밖에 안 일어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령한 은사를 너네들한테 나누어 줘갖고 니네들을 견고하게 세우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차 서로 안위함을 받는 교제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15절 보세요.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뭘 전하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복음 전하기를 원한대요. 그럼 로마 사람들이 지금 복음을 몰라요? 아니, 로마 사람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지금 표면적으로 증거가 돼 있는데 바울 사도는 내가 니네들한테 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 뭐라고 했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리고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지금 이 표면적으로 이 믿음이 증거된 이 로마 교회에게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더 깊은 차원으로 이끌어가기를 원하는 이 바울의 마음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로마 교회가 그렇게 온 세상에 증거될 정도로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은 표면적인 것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표면적인 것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를 다니는데 표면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요. 본질로 못 들어간다고요. 하나님 말씀 앞에 여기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어서 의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데 그렇게 돼 있는데 이 하나님의 의를 얻고 의 가운데 생활하는 삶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에요.
껍데기의 삶을 산다고요. 이런 표면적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 깊은 차원의 복음 속에 있는 하나님의 본질 가운데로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피차 안녕을 받는 교제 가운데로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의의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아가서 정말 하나님의 의가 내게 주어질 뿐만 아니라 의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살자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게 진리예요. 그럼 형식적으로 가르치는 것들은 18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복음의 본질 가운데로 사람을 이끌어내지 못하면 형식적으로 가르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바로 진리를 막는 거예요. 불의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은 경건치 않아요. 우리가 참 이런 로마서라는 것들을 딱 대하면서 바울 사도가 이 온 세상의 믿음이 전파되어 있는 이 로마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그냥 이 표면적인 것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가 쓰인 거예요. 예. 근데 많은 경우에 로마서 1장부터 이 8장까지가 복음의 내용이거든요. 근데 다 대부분 어디에 머물냐면 3장에 머물러요. 3장. 6장, 8장으로 나아가지 않아요. 이게 복음인데 전체가. 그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마지막 때 사단은 이 장난을 하고 있다고요. 배교를 시키고 있다고요. 배교라는 게 저쪽 동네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 동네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같이 복음을 전한다 그러고 성경을 믿는다 그러고 교회를 다닌다 그러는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거라고요. 복음이 복음답게 전해지지 않고 의가 의답게 전해지지 않으면 우리는 이 표면적인 종교생활밖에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배교예요. 그럼 이걸 뚫고 나갈 수 있는 길은 뭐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없어요.
뭐 하여튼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보좌에 대한 공부를 좀 깊이 하도록 하겠습니다.